다 이루었다. 절망 속에서 들려온 희망의 음성. 나는 한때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다. 사업이 실패하고 가족과의 관계도 무너졌다. 오랜 친구들은 하나둘씩 멀어졌고 나는 깊은 우울 속으로 빠져들었다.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었고 기도조차 할 힘이 없었다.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교회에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을 들었다. 다 이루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. 너무 익숙한 구절이었지만 그날따라 유독 마음에 깊이 와닿았다. 다 이루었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? 예수님께서 모든 사역을 마쳤다는 뜻이라고는 알고 있었지만 그 말이 내 삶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싶었다. 그러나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며 깨달았다. 이 말씀은 패배의 선언이 아니라 승리의 선언이었다. 예수님은 죄와 사망을 이기셨고 우리를 위해 모든 값을 치르셨다는 뜻이었다. 그 순간 내 안에 있던 절망이 조금씩 녹기 시작했다. 나는 실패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셨다. 내가 아무리 바닥을 친 것 같아도 예수님이 내 삶을 여전히 주관하고 계셨다. 그날 이후 나는 다시 기도하기 시작했다. 작은 감사부터 고백했다. 그리고 조금씩 다시 일어섰다. 비록 사업은 여전히 어려웠고 관계의 회복도 시간이 걸렸지만 내 마음에는 이상한 평안이 찾아왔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셨듯 나의 삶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완성될 것임을 믿는다. 나는 여전히 부족하고 넘어지지만 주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. 십자가의 은혜가 나를 살렸고 오늘도 나를 붙들고 계신다. 내가 할 일은 단 하나였다. 예수님의 완전한 승리를 믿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. 그 순간 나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경험할 수 있었다.